안녕. 안녕하세요. 0812 제 생일입니다. 오. 다들 들어오고 계시네요. 안녕. 있지? 처음이다. Hi. Hi hi. 짜잔. 저희 어머머. 오늘의 제 케이크. Happy 유진데이. 예쁘죠? 여러분들하고 같이 파티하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. 진짜 다행인지 뭐예요. 이렇게 팬분들하고 같이 라이브를. 안 돼! <laughs> 팬분들하고 같이 생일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. 다행이지 뭐예요. 제가 지금 연습을 해서 땀을 많이 흘린 상태라. 아, 근데 그렇게 안 보이네. 다행이다. 그럼 우리 같이 초를 한번 불어볼까요? 아니, 저 혼자 할 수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둘, 둘, 셋. 아니요, 저 할 수 있어요. 이거를 <laughs> 저 혼자 못하겠어요. <laughs> 아니, 이게 딱딱한 그게 없어서. 짱, 귀엽다. 새 같아. 전봇대 위에 서 있는 새. 감사합니다. 아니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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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에어컨 바로. 같이 불어볼게요. 다들 앞에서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. 5, 6, 7, 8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소원을 빌고 불도록 하겠습니다. 예! 근데 이게 더 괜찮은데? 조명? 그래도 잘 보이는 게 좋으니까. Happy birthday, thank you! 고마워요. 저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<laughs> <laughs> 라이브 중인데. 아무튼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연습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아주 아주 멋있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계속 연습하고 있는 중인데, 막 스포하고 사실 오늘 스포를 하고 <laughs> 싶었어요. 근데 아직 좀 많이 남아, 9월 많이 좀 남았으니까 9월이면은 그래서 제가 좀 참을게요. 좀 나중에 좀 근처 가까이 될 때쯤에 이제 그때 좀 스포를 좀 해볼게요. 알죠? 여러분들은 케이크 어떤 맛 제일 좋아해요? 저는 생크림이랑 치즈케이크랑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레터링 케이크 선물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감동. 네. 제가 한번 한 입 먹어볼게요. 근데 좀 아까워서 먹기 좀 그런데. 못 먹겠어. 너무 아까워. 헉, 안에 초코예요? 대박. 뭐야, 이거 아이스크림인가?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맛있는데? 헉! 제가 사실 연습을 이렇게 딱 하고 당이 조금 떨어져 있을 때였거든요. 헐. 안에 초코가 있어. 그래서 씹혀. 너무 맛있는데? 땅콩. 저 미역국을 이번에는 못 먹었어요. 생각해보니까 못 먹었네. 그러네. 근데 사실 중요한 스케줄이 있어서 <laughs> 곧 진짜 곧이 아니죠. 네, 정말 당장 중요한 스케줄이 있어서 덜 먹고 있어요.
응? 덜 먹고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. 관리해야지. 미역국 사서라도 먹을게요. 맞아, 생일인데 미역국은 먹긴 먹어야 돼. 진짜 마지막 한 입만 먹고 다음 코너를 제가 준비해 주셨어요. <laughs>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. 고마워요. 아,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진짜 너무 살아날 것 같아. 와. 자, 여기에 질문지가 있는데 이제 여기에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할까? 자, 일단 첫 번째, 생일 인증샷은 이 포즈. 생일 기념 유진 네컷 포즈 만들기. 일단 생일의 주인공은 저잖아요. 나야. 생일 누구야? 바로 나야. 일단 이렇게 나 이렇게 보여주고요. 그리고 유진 네컷이라고 했으니까 토끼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나, 토끼, 그 다음에 쥐. 저 요즘 쥐도 많더라고요. 쥐. 귀엽죠? 자, 첫 번째, 나, 토끼, 쥐, 둘 다 사랑해줘 해서 하트. 어느 것이든 그냥 다 사랑해줘 이런 느낌으로. 어때요? 생일은 나야, 토끼, 쥐, 하트. 아주 좋았어. 유진 네컷 끝! 다음 한 장. 생일 파티를 한다면 밖에서 하는 게 파티지. 집에서도 충분해. 홈파티. 저는 <clears throat> 집에서 이렇게 꾸미고 그냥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맛있는 거 시키고 케이크 딱 같이 하면서 그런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뭔가 밖에 있으면은 기빨릴 수도 있어서 뭔가 밖에서는 그냥 특별한 날에는 별로고 그냥 뭔가 집에서 편하게 먹고 쉬고 놀고 보드게임하고 막 이런 거를 좀 좋아해서 안에서 홈파티를 하고 싶습니다. 멤버들하고 같이 아니면은 친구들하고 같이. 생일 하면 생각나는 노래 추천.
있어요. 제가 스웨덴 세탁소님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Happy Birthday Waltz였나? 제가 그 노래를 예전에 듣고 이 노래 녹음하고 싶다. 내 생일날 나를 위해서 노래를 해보고 싶다 해서 그 녹음실에 녹음 작곡가님께 저 녹음해보고 싶은데 할 수 있냐고 해서 그랬던 그 녹음이 있는데 한 그게 6년 전, 7년 전이라서 파일이 아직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있으면 제가 한번 풀어보고 없으면 뭐 나중에 불러볼게요. 지금 제가 목 상태는 막 좋지 않아서 그냥 아름다워 난 정말 눈이 부신 걸 너의 세상 아무튼 뭐 그런 노래예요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불러서 가사가 기억이 안 나. 아, 어떡해. 컴백 스포일러 막 컴백 스포 막 해달라고 하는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막 방금까지 춤추고 와가지고 막 <laughs> 재밌다. <clears throat> 자, 다음. 인간 세상에서 보내는 생일에 아쉬워할 토끼 왕국 토끼들에게 사진에 있는 토끼 캐릭터를 따라해주세요. 오케이. 미안해. 내가 지금 인간 세상에 있어가지고 못 가는데 <laughs> 따라해보겠습니다. 토끼 4장이요? 뭐야 이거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뭐야 이거. <laughs> 뭔 포즈야. 하나, 둘, 셋. 여기 눈썹이 보여야 돼. 끝. 아, 역시 나는 토끼였나 햄스터였나. 난 둘 다 좋아. 진짜 다 하겠는데? 두 장밖에 안, 이거 세 장밖에 안 남았어. 그냥 다 할게요. 내 마음이야. 내 생일이니까 내 마음대로 할 거야. <laughs> 생일에 둘 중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소고기 미역국 대 성게 미역국. 저 성게 미역국을 먹어본 적이 있는데요. 그래서 소고기 미역국. 맛있나? 안 먹어봤어. 그 다음 <laughs> 초코 케이크 대 딸기 생크림 케이크. 이거는 뭘까요? 아까 처음부터 얘기를 했었죠. 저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. 짜잔. 입니다. 먼저 한 입만 먹을게요.
여러분들은 어떤 케이크 더 좋아해요? 초코 케이크, 딸기 케이크. 또 유진이가 딸기 생크림 좋아한다고 해서 그거 좋다고 하지 말고 진짜로 치즈 케이크도 있고 다른 것들도 있잖아요. 제가 답변 올 때까지 먹고 있을게요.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? 어떤 거, 어떤 거, 어떤 거? 好きな日本語は? 빼꼬 빼꼬. 초코! 초코 좋아해요. 자, Happy birthday. 아무튼 초코밖에 못 봤는데? 난 더 궁금한데? 어떤 케이크를 좋아하는지. <gasps> 치즈를 어떻게 못 먹어? 아, 근데 카로도 치즈 안 먹어. 그래서 카로랑 있을 때는 피자를 잘 안 먹으려 해. 아, 이건 크림, 이거 치즈예요? 케이크 귀엽죠? 너무 귀여워. 자, 이거 하나 해볼게요. 아기 토끼 폭풍 성장. 사진에 있는 아기 시절 유진 포즈를 따라해주세요. 어? 나 아기 때 시절이. 와, 저 이거 썰도 기억나요. 뭐였냐면은 분수대 앞에 노래가 나왔었는데 제가 흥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나 앞에서 춤춰볼 수 있어? 응, 출 수 있어! 그게 딱 이 표정. <laughs> 네. 앞머리 이때도 있었고요. 똑같죠? 네. 이땐 양갈래를 좀 많이 했어요. 응? 없네?
와, 여기 공원 많이 바뀌었던데. 신기해. 마지막! 둘 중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생일 혼자 보내기 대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기. 저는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뭔가 생일에 혼자 보다는 근데 보낸 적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둘 다 보낸 적이, 전 크리스마스 때는 딱히 오히려 모두의 생일 같은 그 느낌이라 다 특별한 날이잖아요. 그래서 밖에 나가면 차 막히고 막 사람 너무 많고 그게 너무 싫어서 저는 크리스마스 때는 혼자서 나홀로 집에를 보든 뭘 시켜 먹든 그냥 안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하고 생일날에는 뭔가 혼자 있으면 외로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혼자 보내기도 로망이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가 있어가지고 근데 아직까지 생일 혼자 보낸 적이 매번 혼자는 모르겠다. 있었나? 모르겠어. 작년엔 뭐 했지? 아, 해외 갔었다. 올해도 원래 해외였는데. 해외에 있었어도 비행기에 있지 않으면 인스타 라이브를 켰을 거예요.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내고 싶기 때문에. 생일에 기억에 남는 썰. 생일날? 생일날? 그 썰이라기보단 전 생일날 항상 그 생일날 전날이나 후날 아니면 생일 당일날에 무조건 보는 친구가 있어요. 장승현이라고. <laughs> 그 친구랑은 진짜 신기하게 제가 중학교 때 서울 왔거든요. 그 첫 생일을 승현이랑 처음 보내고 그 다음에도 승현이랑 보내고 한 거의 몇 년 동안은 그냥 이제 제 생일하면 그 친구가 좀 떠오를 정도로 진짜 매번 같이 나랑 보내줬던 걔가 아니었으면 혼자 보내지 않았을까. <laughs> 네. 날 알아차리면 박수쳐? 승몽이 맞아요. 승몽이. <clears throat> 컴백 스포일러 생일 소녀? <laughs> 이 반응이 너무 재밌어서 얘기하고 싶어요. <laughs> 확실한 건 재밌어요. <clears throat> 준비하면서 힘들 때도 있고 뭐 할 때도 있고 뭐 할 때도 하지만 재밌는 것 같아. 그리고 요즘 좀 재밌어요. 목이 아프지만 않으면. 여러분들도 조심하셔야 돼요. 알았죠? 뭐든. 저는 뭔진 모르겠는데 아파서. <clears throat> Hi. 케이콘 때 스포를 할까 차라리? <laughs> 안 되네. 확실한 건, <laughs> 제가 케이콘 때, 네, 확실한 건 없네요. 몰라요, 저도. 저 생각보다 스포 안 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의 TMI. <laughs> 머리끈 있으세요? 제가 하나를 배워왔거든요. 초 불면은 이렇게 사람이 죄송해요. 저도 못하겠어요. 야, 저한테 이제 선생님께서 생일 축하해요! 초 불어봐요! 이랬는데 이렇게 호 했는데 이렇게 뚝 사라지는 거예요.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배웠는데 까먹었어요. 이게 TMI예요. 네. <laughs> 오늘의 TMI는 그거고요. 어제의 TMI를 얘기하자면은 가족들하고 같이 오랜만에 밥 먹었어요. 외식했어요. 부모님이랑 동생은 생일 카페를 다 돌았더라고요. 저도 진짜 다 돌고 싶었는데 다는 못 돌아가지고 너무 아쉬움이 큰데 진짜 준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동받아서 진짜 내가 이렇게 사랑받고 있다라는 그 느낌을 딱 받았을 때 너무 감동이었어. 아, 내가 진짜 계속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. 지체하지 말란 말이야. 항상 열심히 하란 말이야, 유진아. <laughs> 고마워. Can you speak English? Okay. I love you.
Happy birthday, sweetie. Stay healthy and be happy. We love you. Thank you. <clears throat> Me too. 베트남 언어는 잘 몰라서 미안해요. TMI 생각났다. 요즘 킹덤 퍼즐에서 스냅 그거 안무 있잖아요. 안무를 배우고 싶어서 영준쌤한테 가서 쌤 이거 어떤 거예요? 어떤 거예요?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좀 배웠어요. 아이야이야이야 뭐야? 잠깐 배웠어요. 네. 스냅, 스냅, 스냅. 이렇게 느낌 끈적끈적하게 주면 된다. 그것만 배웠어요. 이것만 알면 된대요. <laughs> 아, 그래. 생일이니까 캡처 타임을 한번 가져보고 싶은데요. 제가 립만 한번 바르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있을 거 없네. 아니다. 그냥 할게요. 그냥이어도 괜찮잖아요. 그쵸? 일단 짠! 나 혼자 아, 감사합니다. 거울. 응! 응! 감사합니다. 자, 캡처 타임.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하나, 둘, 셋. 두 번째는 아까 했던 그거 합시다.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. 다 캡처했어요? 근데 이거 그럼 제가 캡처 타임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제가 포즈 취하면은 캡처하는 거예요? 그 상태로? 그러면 이렇게 평소 캡처 타임 굳이 안 가지고 그냥 평소에 이렇게 캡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지금도 캡처 타임 아니에요? 이제 말하고 있을 때 이렇게 얘기했다. 그래서 제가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저기 이쁘죠 케이크. <laughs> 웃을 때도 이렇게 웃으면 안 돼. 아, 왜 안 이쁘지?
캡처 타임은 계속된다. 그러면 말할 때도 이쁘게 말하면 되겠네. 그래서요, 제가 오늘 TMI는요. 캡처. 캡처. <laughs> 캡처하고 있죠? 캡처 타임 많았다. 네, 정말 이렇게 캡처 타임까지 가져봤는데 생일날 이렇게 혼자 있는 것보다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같이 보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덕분에 행복한 생일을 가졌고요. 우리 앞으로도 함께 생일을 보냅시다. 앞으로의 생일도 제가 이제 막 10년 후에도 20년 후에도 같이 있어줘야 돼요. 알았죠? 알았죠? 약속! 생일 너무 축하하고 컴백 준비하면서 다치지 않 알았어요. 저 건강 잘 챙길게요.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면서 저희 좋아해 주셔야 돼요. 알았죠? 밥 잘 챙겨 먹고 다치면 안 돼요. 그리고 뭐지? 아, 맞아. 비 오는 날씨에 비도 조심하고 태풍 때문에 해외에서 오시는 게 되게 힘드셨다고 저는 들어가지고 그 생일 그 카페를 위해서 오셨던 분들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안녕. 나 이제 맛있는 밥 먹으러 갈게. 생일이니까 맛있는 거 먹을 거야. 내일 중요한 스케줄이어도 내일 모레 뭐 그래도 그냥 다 상관없이 그냥 많이 많이 먹을게. 건강이 최고야. 안녕.